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안이와
안당입니다.
2022년 새해 계획한 목표를 향해서 다들 열심히 달려가고 계신가요? 최근 성안당에서도 어마어마한 새해 목표를 세웠답니다.
성안당이 2022년의 목표를 크게 계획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 덕분이었어요. 계획을 세우면서 돌아본 2021년은 놀라울 정도로 값진 시간이었거든요. 우선 새롭게 오픈한 성안당 TV. 처음에는 여러분께서 잘 찾아오실 수 있으려나 살짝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여러분의 많은 방문 덕분에 벌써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어요.
유튜브뿐만 아니라 성안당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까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성안당이 예쁘게 꾸민 모든 장소가 시끌벅적한 핫플이 되어서 매일매일 즐겁게 운영할 수 있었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안당의 2022년은 2021년보다 훨씬 바쁠 거예요. 올해 안에 목표를 달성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의문이 들다가도 작년에 여러분들이 보내준 관심을 생각하면 분명 달성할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생겨요.
앞으로도 성안당에서 선보일 다양한 도서와 콘텐츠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성안당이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올해 2022년 모두들
계획한 꿈 반드시 이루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